그러면 천육백이십삼 년 인조반정 때 이 금호문은 도대체 뭐냐? 네, 인조반정 그 성공의 시작이 이 문이라고 합니다. 반정군이 이 문을 통해서 순식간에 다 들어와서 이 창덕궁을 한 번에 장악을 했다는 거예요. 자, 이때 금호문 수문장이 안에서 문을 열어줬답니다. 정말 궁궐이나 성이나 망하려면, 무너지려면 밖에서 부시고 들어오는 것보다 이렇게 안에서 먼저 무너지는 게 정말 무서운 일이다 라는 걸 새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. 이 금호문이 기억하고 있는 우리 역사의 일대 사건 그 두 번째가 바로 이 송학선 의사 의거터입니다. 천구백이십육 년 사월 이십팔 일, 그러니까 순종승하 그 다다음 날 송학선 의사가 바로 이 자리에서 조선의 삼 대 총독 사이토를 응징합니다.